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추경 드디어 통과, 효과는 이라고 제목을 게재했어요. 추경이 본회의 통과를 못하고 계속 계류 상태였었죠. 근데 이제 드디어 통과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효과가 어떤 효과가 있는지 다시 한번 분석을 해야 되니까 내용을 이렇게 만들려고 작성을 했습니다. 알람 버튼을 눌러주셔야지 매일 유튜브가 전달이 될 거예요. 소식이. 저는 매일 유튜브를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웬만해선. 이제 내용 빠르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결국은 추경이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본회의 계류를 했어요. 이유도 간단합니다. 사실 이렇게 보시면 국회에서 여와 야가 있는데 여당이 원했던 경제적 이득, 정치적 이득과 야가 원하는 경제적 이득, 정치적 이득이 이 서로 공존을 했었기 때문에 서로 양보를 안 하니까 이제 결국은 계속 계류 상태에 빠져들었었죠. 근데 왜? 일본 때문에 결국은 통과가 됐어요. 일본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무역 공격을 가했기 때문에 대외적으로 위기가 발생되니까 당연히 대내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뭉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문제를 빠르게 해결하고 응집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이 추경이 그냥 통과가 돼버렸습니다. 결국은 너도 양보하고 나도 양보하는 방향으로. 이제 내용 빠르게 확인하면서 넘어가 볼게요. 문재인 정부가 세 번째 추경을 했는데 오조 팔천이백육십구억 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복지 예산이 깎여서 이게 정말 아쉬워요. 그리고 재난지역 지원 안전투자 예산은 늘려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확인해야 되는 건 뭐냐, 이 부분이에요. 먼저 일본 대응 예산이 이천칠백삼십이억 원 정부 원안 통과했다라는 부분이죠. 참고로 요거는 칼질을 못했을 거예요. 어느 국회의원들이나. 이거를 칼질했다라는 거는 곧바로 매국놈으로 찍히기 때문에 결국은 추, 이 내년 총선에서 정말 살아남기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 원안대로 통과가 됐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은 이 부분이죠. 뭐냐, 요거요. 정부 예산 이천칠백삼십이억 원. 과연 이 돈으로 일본의 무역 공격을 막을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쵸? 제가 몇 번이나 설명을 했죠. 결국은 어려울 거다. 정말 어려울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 뭐 그러면 뭐 아예 안 하는 거야 더 낫냐? 아니에요. 하는 게 낫죠. 그래도 최대한 뭐 어떻게 해볼 만큼은 해봐야 되니까. 그래서 요건데 이제 간혹 어떤 분이 한 분 이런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화이트리스트 배제한 게 일본이 우리나라를 무역 공격을 한 거냐? 예, 맞아요. 무역 공격 어마어마하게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화이트리스트 배제해서 일본산 이 핵심 물건들, 제품들, 이 분야, 이 분야들을 편하게 샀어요, 한국이. 그쵸? 그런데 문제는 뭐냐? 아예 처음부터 안 쓰게 하던가 쓰다가 중간에 끊어버린 거예요. 아니, 내가 화이트리스트 니 배제하는데 한 일 년, 이 년 뒤에 하겠다라고 뭐 중장기전으로 얘기를 하면 모르겠는데, 잘 쓰고 있다가 갑자기 떡하니 이제 너 못 쓰, 너희들 못 얘기하겠다 해서 바로 끊어버리고 한두 달 뒤에 아예 니 배제할게 라고 하면 이게 무역 공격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이 배제 리스트에 올려놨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까요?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열심히 잘 쓰고 있는데 갑자기 니는 더 이상 못 믿겠으니까 안 주겠다라고 하면 화가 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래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쵸? 빠르게 쉽게 설명했어요. 이제 내용 넘어가 볼게요. 이 예산들, 추경 예산들 보면 다 필요한 예산들이에요. 또 이런 분이 있을 거예요. 제가 한번 질문도 받아봤고요. 지식인을 통해서. 추경 예산을 도대체 왜 하냐? 정부가 돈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쉽게 또 설명을 해볼게요. 일 인 가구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버는 돈이 있어서 내가 한 달 생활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내가 계획한 대로 돈이 흘러가나요? 아니에요. 내가 아파가지고 돈을 다른 데 쓸 때도 있고, 갑자기 컴퓨터가 망가져서 컴퓨터를 복구, 고쳐야 되는데 돈이 필요하고, 또 그러다가 펀드가 갑자기 잘 돼서 돈이 들어오고, 이렇게 불규칙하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은 하지만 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세입이나 내가 국채를 발행해가지고 내 예산을 일 년, 내년 예산을 만들어 놨는데, 아니 그대로 흘러가면 쓰면 좋겠는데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왜? 태풍이 왔던가 지진이 왔던가 산불이 났던가 아니면 일본이 정말 이해할 수 없게 뭐 무역 공격을 가했거나, 이거를 정부가 어떻게 예측을 합니까? 못 하잖아요. 근데 예산은 필요해요. 왜? 내가 어딘가 돈을 써야 되는 상황이 발생됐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돈이 필요하죠. 그쵸? 근데 또 그런 분 한 분 있더라고요. 제가 또 너무 당황해서 지금 대답을 할 건데, 정부 예산이 너무 많으니까 그럼 다른 한쪽에서 국방비나 뭐 아니면 여성가족부나 이런 데서 돈을 아껴가지고 어 이쪽에다가 메꾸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요, 슬픈 얘기는 정부는 세금으로 국가가 운영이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쵸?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가부 쪽에서 돈을 아꼈어요. 일조를 세이빙을 했어요. 그러면 내년에 바로 뭐라고 얘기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너 이 돈 일조 아낄 수 있는 돈이었는데 너 일조 세이빙할 수 있는 돈인데 왜 또 청구하냐? 라고 물어볼 거란 말이에요. 아니에요? 불필요한 예산을 청구했다라고 세금을 낭비된다라고 국민이 인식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시스템상. 이 말은 내가 돈을 아껴도 칭찬을 못 받아요. 심지어. 그러니까 지자체나 정부가 예산을 항상 아끼지 않고 집행했던 그대로 다 쓰는 거예요.
그쵸? 근데 사기업은 얘기가 완전히 달라요. 사기업은 국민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게 아니고 기업의 자체적인 오너나 이 점유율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돈을 아끼면 칭찬을 받죠, 당연히. 왜? 영업이익을 최대한 구사해야 되는, 창, 챙겨야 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 부분 제가 다 설명했어요. 최대한 쉽게 이해하셨으면 되, 좋겠습니다. 이제 내용 넘어가 볼게요. 이 부분이 정말 아쉽다라는 얘기예요. 총선용 예산이라고 해서 야당이 깎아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지금 경기가 좋아요, 나빠요? 하강하고 있죠. 여기에서 가장 피해보시는 분들이 누구예요? 일자리가 없는 분들이에요. 일자리를 잃기 직전인 분들이나 이분들은 이미 사회적인 커튼, 이 내가 보호할 수 있는 체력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 이분들 우리나라 국민 아니에요? 맞잖아요. 이분들도 다시 회복해서 기회를 위기로 만들어, 아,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사회생활을 다시 해서 정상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으로 정말 편하게, 그 다음에 사회, 삶의 질을 다시 확보해야 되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이분들이 우리나라 국민들인데 그럼 누가 케어해줘야 돼요? 당연히 정부가 케어해줘야 돼요. 그럼 정부가 뭔 돈으로 케어해야 돼요? 경기 하강을 정부가 예측을 어느 정도 했지만 이렇게 하강했는지는 몰랐을 거 아니에요. 아, 물론 예측을 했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 돈이 또 필요한데 그럼 어디다 청구해야 돼요? 국회에다 청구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산은 반드시 통과가 돼요. 돼야 돼요. 물론 뭐 돈이 다른데 콸콸 샌다. 예산이 뭐 다른데 문, 눈먼 돈으로 흘러간다. 막아야죠, 최대한. 근데 마, 이게 뭐 두려워가지고 총선용 예산이다, 뭐 민심을 확보하기 위해서 썼던 예산이다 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게, 이분들은 체력이 없다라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정부가 도와주지 않으면 이분들 누가 도와줄 거예요? 그쵸? 더 아쉬운 건 이 부분이에요. 구직급여. 구직급여가 지금 계속 어마어마하게 참 지금 빠져나가고 있어요. 물론 가입자가 그만큼 늘어났기 때문에 재정 건전성에서는 안전한데 어느 정도, 물론 정부가 이제 부어, 돈을 부어야 되지만 구직급여가 많이 빠져나간다라는 거는 우리나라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빨리 청, 어느 정도 충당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삭감했다라는 건 하반기에도 피곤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구직급여도. 참 이거 고용창출장려금도 마찬가지예요. 아, 돈을 어느 정도 발라줘야지 이 사람들이 힘을 내서 다시 제 일자리를 찾게 되는데 참 이거를 총선용으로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답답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어쨌든 이제 전반적으로 얘기는 다 했어요. 이제 중요한 내용을 이제 얘기해 볼게요. 문제는 우리가 오늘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결국은? 이게 추경이 결국은 효과가 있냐 없냐잖아요. 그쵸? 효과가 없는데 사용하면 욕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얘기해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추경 효과 그렇게 있진 않을 거예요. 이게 있었으면 우리나라가 계속 발행했어요, 추경을. 예, 뒤에 내용 얘기해 보겠습니다.
효과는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래도 해야 돼요. 왜? 이유가 있어서 그래요. 오히려 추경을 더 편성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상반기 우리나라가 이 아까 말씀드렸죠. 일 년 예산을 정부가 정해서 사용을 한다고. 근데 상반기 재정집행률이 진짜 높아요. 육십오 점 지금 사 퍼센트가 나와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하반기에 써야 되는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미리 너무나 많이나 땡겨 썼다라는 거예요. 역대 최대예요, 지금. 왜? 문재인 정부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 물론 장단점이 다 있겠죠. 어느 정부나. 왜 이걸 이렇게 돈을 막고 썼냐? 지금 경기 하강을 하는데 이거를 누군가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결국은. 경기가 하강하는데 우리가 민간이 뭐 소비를 얼마나 한다고 해서 이 하강 속도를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 혹시? 안 돼요. 절대 못 막아요. 지금 이 하강 속도가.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 누군가 막아야 되는데 그럼 결국은 기업이 일자리 창출해가지고 소득 수단을 정상적으로 돌리는 그게 제일 베스트인데 그게 안 되고 있어요. 그러면 누가 막아야 돼요? 정부가 막아야 돼요. 결국은. 정부가 안 막으면 이 경기 하강 속도가 더 지금 지하로 내려갈 분위기니까. 그러니까 우리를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냐? 상반기 재정집행률에서 그걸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디피 성장기 기여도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왜? 민간이 줄어들고 있는데 정부는 오히려 계속 어마무시하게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 쓸 돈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추경이 반드시 필요해요. 오히려 더 추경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싶을 정도니까. 그래서 왜 원인은 뭐냐? 왜 하강이 지금 막 가속화되는데 경기 하강을 하는데 정부가 왜 스스로 나서서 몸빵을 하고 있냐? 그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가 뭘로 돈 벌어요? 내수로 버나요? 수출로 버나요? 정말 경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우리는 내수 경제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은 수출 경쟁력입니다. 수출이어야 돼요. 대한민국 십 대 기업이 수출로 돈 벌었어요? 내수로 돈 벌었어요? 무조건 수출로 돈 벌었어요. 지금 반도체 비중이 가장 높죠. 이게 내수에 판 거 아니잖아요. 그쵸? 한마디로 수출이 안 되면 우리나라 그날로 망합니다. 근데 지금 수출이 어때요? 안 좋아요. 왜? 우리나라의 주력 수출을 해야 되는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국이 지금 휘청휘청거리고 있기 때문이죠. 미중 무역 분쟁 때문에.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가 뭐 떨어지는 하강하든 뭐 다양한 변수가 있는데 옛날에 비해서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나라 주력 수출 품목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벌어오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결국은 기업이 돈을 벌어와서 그 번 돈으로 외화를 원화로 바꿔서 이 대기업 그리고 중견기업, 중소기업, 대기업에 속해 있는 직원들이 돈을 써서 내수 경기를 돌려, 어, 죽어있는 내수 경기를 돌려줘야 되는데 그것조차 안 되고 있으니까 난리가 났다라는 거예요. 최대한 쉽게 설명했습니다.
요거 또 설명하려고 또 꺼내왔어요. 엔진이에요. 경기 엔진, 경제 엔진. 엔진이 있어요. 경제를 돌려야 돼요. 자동차, 자동차 경제예요. 근데 자동차 경제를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엔진을 돌려야 돼요. 그럼 누가 역할을 해야 되냐? 세 개의 축이 있다고 매번 말씀을 드렸어요. 정부, 가계, 기업이 다 일을 해줘야 돼요. 근데 왜 지금 정부만 열일하고 있냐? 빠르게 설명할게요. 지금 미국, 중국 무역전쟁 때문에 수출 안 된다고 얘기했죠. 그러면 수출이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기업 난리 나죠. 가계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아까 내수 경기라고 했어요? 아니라고 했어요? 우리나라 수출 경기예요. 수출 주도 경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둘 다 난리가 났어요. 그쵸? 그럼 남아있는 애가 누구예요? 정부예요. 그쵸? 참고로 요 내용 궁금하시다고 보시면 이거 항상 아, 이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누르세요. 미국과 중국 무역전쟁 일 년으로 누가 더 손해봤냐면 결국 대한민국이 가장 피해 많이 보고 있어요. 결국. 그쵸? 그걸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냐? 지금 수치 데이터상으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통계청이나 이런 데서. 그리고 두 번째, 가계가 왜 지금 돈을 못 쓰냐? 소비력이 왜 죽냐? 내수가 죽냐? 내수 경기 왜 아니라고 왜 말씀드렸죠, 제가? 가계부채 때문에 더욱 그래요. 지금 우리 이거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돈 많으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대부분 부채가 있을 거예요. 집 살 때 아니면 자동차 살 때. 그쵸? 근데 내가 여력이 많아가지고 추가로 이 대출을 받으실 여력 있는 분 많나요? 적나요? 그쵸? 대부분 다들 대출 갚고 뭐 갚고 하면 나한테 떨어지는 돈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많으면 우리나라 경기가 호황이죠. 정말 그 수많은 사람들이 다 그러면. 그쵸? 그 말은 결국은 가계부채가 어느 정도 잡혀 있기 때문에 부채를 더 이상 발행할 수가 없고 가계 입장에서요. 그러면 결국은 내가 쓸 수 있는 돈도 한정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가계도 돈을 못 써요. 뭐 주택담보대출에 대부분 묶여 있겠지만. 그쵸? 그럼 기업도 돈을 못 쓰고. 왜? 가계가 소비를 안 해주면 기업이 생산하면 어떻게 돼요? 과잉 생산되니까 기업 망해요. 가끔 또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기업이 선순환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경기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맨 앞에 총대 메고 나가가지고 선순환 투자로 해서 투자한 다음에 일자리 많이 만들어가지고 돈 많이 뿌려서 이 가계, 이 민간 소비를 촉진시키는 게 어떠냐라고 얘기하시는 분 어떤 분들이 있는데 기업은 그런 역, 역량도 되지도 않지만 못해요. 왜? 기업은 사기업이에요. 사기업. 영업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게 이익에 어마어마하게 부과해주는 행동이면 모르겠는데 애초에 그러지도 않고 문제는 내가 와 우리나라 국민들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돈을 찍어 그 돈을 풀고 물건들 생산해서 저렴하게 공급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거 정말 오산이라고 제가 왜 말씀드렸죠?
과잉 생산되면 기업 망해요, 그날로. 그리고 물건 가격 하락하면 영업이익 타격 보는데 기업 주주들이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시장 경제성에서 어떻게 돼요? 외국인이 우리나라 투자했을 때 좋다고 생각해야 돼요? 나쁘다고 생각해야 돼요? 답 나와 있어요, 깔끔하게. 그쵸? 그래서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궁금하신 분들 오른쪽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결국은 남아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엑스엑스 안 붙어있는 게 결국 누구예요? 정부예요, 정부. 그러니까 정부가 자꾸 초슈퍼 예산을 계속 늘리는 거예요. 정부가 공팔 년대 서브프라임 터졌을 때에 비해서 지금 거의 백오십 조 이상으로 뻥튀기로 예산을 늘려놨단 말이에요. 왜? 경제 엔진을 돌리려면 세계가 다 같이 원활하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기업도 지금 오늘 내일은 하는 기업들도 있지만 물론 잘 나가는 기업들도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기업도 위태롭고 가계도 쓸 돈이 없어서 위태롭고 남은 건 정부니까 경제 죽일 일이 있, 있는 거 아닌 이상은 돈을 돌려야 되죠. 다 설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돈이 너무 많이 필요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반기에 돈을 진짜 많이 끌어 쓴 거예요. 왜? 돈을 안 쓰면 경기 하강이 장난이 아닐 테니까. 그쵸? 결국은 돈, 돈, 돈이에요. 돈, 돈, 돈. 돈이 돈을 돌리고 돈이 돌리고 돈을 돌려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 현상이 발생되고 결국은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 상황이 발생된다라고 다 말씀드렸습니다. 결국은 오늘 이야기의 핵심, 추경 드디어 통과를 했어요. 효과가 어떻게 됐다? 다 말씀드렸어요. 왜 그런지, 추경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추경이 왜 그동안 걸렸는지, 오랜 시간 동안, 그리고 효과가 어떻게 있는지, 그리고 효과가 왜 미비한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최대한 쉽게 말이죠. 한 번 더 정리하고 내용 끝낼게요. 돈이 말라가는 게 현 재정이에요. 지금 대한민국 아까 말씀드렸죠. 상반기에 경기 하강을 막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돈을 썼어요. 하반기 것까지 돈을 썼으니까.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하반기에 경기 하강을 막기 위해서는 지금 추경이 반드시 필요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오조 갖고는 경기 하강을 막기 힘들어요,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추가 추경이 더 필요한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생각이에요. 지금 이거 이 상태로 갔다가 경기 하강이 만만치 않게 내려올 거예요. 근데 어쨌든 추경이 지금 그나마 입에 풀칠하듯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수출 내수 시스템에서 돈이 도는 시스템인 게 우리나라인데 대외적으로 일본 무역 공격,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 여파, 그리고 우리나라 주력 수출 품목이 지금 경고등이 계속 뜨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슬픈 얘기는 뭐다?
추경이 반드시 필요하긴 해요, 진짜. 근데 문제는 추경의 효과가 말씀드린 대로 미비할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정말 우리나라 경기 하강을 진짜 만만치 않게 내려가는데 단돈이 오조. 아, 물론 우리 개인들로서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돈이죠. 정부 입장에서는 작은 돈이고요. 규모에 봤을 때. 오조. 이 돈이 효과가 어마무시했었으면 애초에 이거 여러 번 해서 경기 하강 탈, 탈피했을 겁니다. 그게 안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우리는 그걸 알아야 된다. 이게 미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근데 이제 여기서도 얘기가 나눠져요. 요거 아까 설명했어야 되는데 제가 빼먹었네요. 국가가 중요시 여기는 건 결국 데이터상 수치예요. 왜? 국민 체감하는 거는 내가 말로 표현을 못 하는데 데이터는 내가 말로 설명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만큼 해서 돈을 벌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국민들한테 데이터 수치를 보여주면 되니까, 어디 뭐 시장에서 A 아가씨를 데려와가지고 경기하강 어때요? 잘했어요? 우리나라가 이번에? 정부가 잘했나요? 라고 해서 국민들 설득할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상이 정말 중요해요. 국가 입장에서. 그래서 이 추경에 목을 매달았던 결정적인 이유가 국, 경제 성장률 수치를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기 위해서. 그쵸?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국민들이 느끼는 체감 수치는 전혀 기대가 안 될 거예요. 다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뭐 오조 부양책으로 해서 안 된다라는 것까지 다 설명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괜찮다고 생각이 드시면 아시죠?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저 매일 유튜브 업로드 웬만해서는 해요. 제가 진짜 업, 저도 업이 있는데 이 업에 문제가 발생되는 거 아닌 이상은 그날 항상 유튜브로 업로드를 매일 합니다. 근데 알람을 눌러주셔야지 이 정보가 전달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아시죠? 내용 이상하다, 말도 안 된다 라고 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댓글 답니다. 물론 뭐 좀 커뮤니티에 위반되는 그런 뭐 욕 관련된 뭐 그런 내용은 제가 어쩔 수 없이 없애야 돼요. 그건 저도 제가 그 욕을 어떻게 받아칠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만약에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 이 부분 이상하다 지적하고 뭐 했는데 제가 댓글 안 달았어요. 그거는 유튜브 시스템상 알람이 안 온 거예요. 그 알람이 왔으면 다는데 만약에 안 왔으면 알람이 지금 수십 개가 오는데 어떻게 다 확인을 아, 다 확인하려 했는데 거기서 누락이 되더라고요. 결국은. 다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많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